바꿔줘야지.
물먹는 하마.
새 하마로 바꿔주시면 내년 봄까지 곰팡이 걱정 끝!
물먹는 하마.
귀엽고 상큼하고
또 우아하고 슈브루.
롯데 쉘부르 초콜릿.
또 해봐.
슈브루. 꼼빠니야. 그리움은 옷깃을 스치는 가을바람. 나의 패션, 나의 동반자.
그게 옷으로 해결되니?
투웨이 덴트롤 샴푸. 샴푸 린스에 비듬 가려움증까지.
진작 얘기를 하지.
리도 투웨이 덴트롤 샴푸.
자신 있어요?
여자는 늘 변화를 원하죠. 모카 골드처럼요. 새로워진 맥심 모카 골드. 여자와 커피는 새로워질수록 끌리잖아요.
느낀다. 내 일상을 흔드는 그의 시선. 패션은 도전이다.